한편 대표님께서 개인적인 목적으로 법인 자금을 사용해온 결과 회사에 이미 가지급금이 많이 쌓여 있으신 회사도 있을 수 있는데요. 이 가지급금은 그냥 방치해두면 안 됩니다. 가지급금은 회사의 시한폭탄 같은 존재여서 빵 하고 터지기 전까지 그 위험을 인지하지 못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회사에 조금씩 조금씩 피해를 주고 있다는 사실인데, 바로 인정이자에 대한 법인세와 소득세가 매년 추가로 발생하게 되고요. 은행 차입금이 있는 회사라면 이자 비용에 대한 비용 처리에도 방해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인정이자는 복리로 붙는다라는 게 또 무서운 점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방치하고 있는 것 자체가 회사와 대표님께는 리스크인 겁니다. 가지급금은 단순히 조절의 문제가 아니라 외과 수술 수준의 정리가 필요한데요. 저희 과거 영상 중에서 가지급금 해결 방안에 대해 다룬 영상이 있으니 꼭 시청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기존 영상의 내용이 다소 부족하거나 새롭게 추가할 내용이 있는지 체크해서 새로운 가지급금 영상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